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입니다. 로마서 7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7장 1절부터 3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로마서 7장 1절부터 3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 띄워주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자유한 사람입니다. 누구에게 구속되어 있는가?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은 자유합니다. 자유. 여러분, 기독교는 구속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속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인이요, 기독교의 복음을 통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나는 자유한가, 나는 자유한 사람인가를 먼저 바라볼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소속 의식이 중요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다스림만 받는 거예요. 그분의 구속하심만이 우리의 삶을 붙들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살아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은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처음부터 띄워주세요. 처음부터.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지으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제가 창세기를 이야기하면서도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만드신 것은 나를 위해서 만드셨어요. 내가 누리라고 만드셨어요. 나로 하여금 자유함으로 이 모든 것은 네 거다. 너를 통해 이 모든 것이 빛나기를 원하고 이 모든 것이 너를 위해 쓰여지기를 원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심과 동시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창조물들은 다 누구를 향하고 있다? 나를 향하고 있다. 아멘. 그러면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창조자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누구의 창조자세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창조자세요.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것 주시려고 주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만물은 누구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누가 주신 거? 하나님이 주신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그분의 창조를 믿어야 돼요. 여러분, 이 창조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과학의 논리에 빠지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것은 안 믿어. 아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증명되어져야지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된 거예요. 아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창조주 신앙이에요. 그래, 하나님이 만드셨지. 하나님이 내게 주셨지. 그러니 여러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공공기물을 왜 가볍게 여기죠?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거라고 생각하면 아껴요, 아껴요? 아끼죠. 근데 여러분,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순간 가볍게 여겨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느 것 하나도, 여러분 이 자연, 우주, 만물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 나를 위해 창조하셨고 내게 주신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주여, 나에게 주인의식이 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주인의식이 있어야 돼요. 네. 여러분, 꽃밭에 가면은 뭐라고 써 있어요? 네. 들어가지 마세요. 눈으로만 보세요. 써 있어요, 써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눈으로만 보세요. 그런데 어때요? 들어가 보고 싶고, 꺾어보고 싶고, 예, 만져보고 싶고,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죠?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중하게 다룰 줄 알아요. 아멘. 나도 소중하고 온 우주 만물도 소중하다, 소중하다, 소중하다. 왜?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위해 창조하신 것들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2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생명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망의 법이 우리를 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망의 법에서는 우리는 자유한 거예요. 보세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주님이 내 안에 통치자가 되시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순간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착각착각 착각 착각 돌아갈수록 우리는 죽음을 위해 가는 것이 아니라 뭐를 위해 가요? 영원한 생명을 위해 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법이 우리를 딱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붙들고 있는 한 사망의 법은 우리를 해할 수 없다, 해할 수 없다, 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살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살려야 돼요. 여러분, 어느 누구도 말로써 죽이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그 사람을 말로 공격하고 그 사람을 죽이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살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살리는 생명의 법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살려야 돼요. 여러분, 말 한마디로 살릴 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입술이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생명의 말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살리는 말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누구 하나에게도 가볍게 대하지 마세요. 내가 부리는 종업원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요즘 보세요. 인생 잘 살아야 돼요. 그죠? 예, 언제 장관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예, 잘 사셔요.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참 이러면 안 돼요. 예, 인생 가운데서 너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말이 살리는 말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의 법이 우리 안에 있고 생명의 권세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사역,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나는 역사, 생명을 구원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로마서 6장 11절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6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에 대하여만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었어요. 여러분, 죽은 사람은 말이 없고요. 죽은 사람은 반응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무리 죄의 유혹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아니 죽었는데 무슨 반응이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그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clears throat> 특별히 죄의 법이 우리를 구속할 수 없다. 이미 죄의 법은 끝났다. 왜요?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1절 말씀 보면, 오늘 본문 말씀 1절 한번 띄워줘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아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죽으면 그 순간부터 공소가 만료되는 거예요. 공소가 취소되는 거예요. 그를 법으로 심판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왜요? 살아있어야 그에게 그 법이 적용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일 때만. 여러분 보세요. 죽으면 대한민국 국민 아니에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 그 죽은 사람 보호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무덤에다 그냥 묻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그분을 안에서 살아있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구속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사로잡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살아있는 날 동안에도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는 죽은 자예요. 육에 대하여는 죽은 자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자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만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구속하심 속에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분 살리는 사명, 살리는 사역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